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걱정거리라는 항원을 응집시켜드리고 싶은 항체가 되고 싶은 유튜버 이민입니다. 자, 이번에는 Europa라고 하는 맵을 클리어해볼 건데 이번에는 하드 모드입니다. 자, 첫 번째 스테이지. 이거는 <coughs> 기다렸다가 <coughs> 죄송해요. 이거는 세칸 점프. <laughs> 최대한 끝에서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세칸 점프. 그렇지, 클리어. 이거는 최대한 멀리 뛰어야 돼요. 이게 아이고 <laughs> 이게 위로 이렇게 순간적으로 올라가지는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미리 먹어주시고 먼저 보내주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도 마찬가지 하나 더 있을 뿐이에요. 겁먹지 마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클리어. 자, 그 다음 이거는 밑으로 가주신 다음에 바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죠? 역시나 자, 이렇게 <coughs> 밑으로 헛! 컷! 자, 그 다음 이건 <laughs> 이건 피해야 될 것 같죠? 피한 다음에 이렇게 피한 다음에 이렇게 헛! 그렇지, 클리어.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거 살짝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 왜 거기서 미끄러졌니? 응? 내가 그쪽으로 볼을 보내지 못한 나의 잘못이지 뭐. 미안하구나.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꺼주고 이렇게 한 거였다. 자, 이거는 다시 이렇게 순간이동 해주시고 헛! 그렇지. 헛! 이런 식으로 반응을 너무 빨리 했군요. 지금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아, 잠시만. 아, 저기서 그냥 써주면 되겠구나. 어차피 포탈 타고 먹을 거니까 무지개별을. 헛. 아하이, 반응을 너무 늦게 했네요. 허이 허이 허이. 지금 해주신 다음에, 아, 나까지 타버리면 어떡하니? 본체마저 타버리면 어떡해? 헛. 다시 이런 식으로 최대한 왼쪽에서 클리어. 여기 내려주신 다음에, 아, 잠시만. 이건 내려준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지. 최대한 붙어서 클리어. 이거는 피지컬 싸움이죠. 자, 근데 고저차가 있다 보니까 살짝 속도 조절하면서 객. 아, 아니야. 지금 잘 했는데, 아, 지금 쓴 게 아니라니까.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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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쓰지 말고 그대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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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그렇지. 클리어. 자, 이거는 아까 살짝 헤맸던 스테이지인데, 밑으로 일단 내려가서 얘를 먹어줘야겠죠? 그리고 아, 잠시만. 어차피 저 각도면 탈 거였는데. 헛! 잠시만요. 실수를 했군요. 이렇게. 아하이. 헛! 헛! 오케이. 아하.
<coughs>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네. <coughs> 아니야. <coughs> 지금 쓰면 안 되고 지금 써야 돼, 지금. 아, 바로 갔어야 되는 건데. 헛. 아, 그 왼쪽으로, 왜 왼쪽으로 갔어? 헛. 오케이. 지금 넘어가셔서 세컨 점프. 오케이. 컷. 자, 이거는 이거 좀 많이 어렵습니다. 컨트롤 중요해요. 최대한 멀리. 아, 진짜 저 끝에서 뛰어야지만 이 스테이지는 깰 수가 있어요. 컷! <coughs> 아, 지금 가는 게 아니야. 지금 가는 게 아니야. 헛. 아, 저기서 버티다가 가야 돼. 여기서 일로 갔다가 지금 헛. 여기서 왼쪽 대각선 위로 갔다가 아하, 이 까비. 자, 다시 버텼다가 지금 왼쪽으로. 아, 아이씨, 타이밍을 잘못 맞췄어. 헛. 여기까지는 스무스하게 가운데를 맞춰서, 아, 하나 남겨놓고. 왼쪽 위 다시 타주신 다음에 오케이, 클리어. 헛. 떼용 떼용 빼용 빼용 빼용. 그렇지. 이거는 타이밍 싸움. 지금 컷.
이거는 지금 이렇게 가주셔서 지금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아니다, 저 위에 써줘야 돼. 아, 이게 안 먹어지네. 헛! 컷! 잠시만. 아하이. 한 번만 밟아준 다음에, 아, 잠시만. 한 번, 두 번 밟아주고, 끽. 한 번, 두 번 밟아주고, 컷! 이거는 빨간 포탈 먼저. 홀드. 그렇지. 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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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시만. 이러면 빨라. 오케이. 지금이 타이밍이다. 오케이. 클리어. 이거는 피지컬이죠 또? 최대한 끝에서. 아하이. 최대한 끝에서. 그리고 최대한 오른쪽에서 머무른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다가 분신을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아이, 까비. <coughs> 객. 아, 이게 가시가 충돌 판정이 좀 빡시게 판정이 돼가지고.
오케이, clear. 자, 이거는 오른쪽부터 먼저 가야 됩니다. 허이, 객. 이러면 clear. 오호, 보안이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왔군요. 이거는 일단 오른쪽까지 <coughs> 오른쪽부터 먼저 <coughs> 가주신 다음에 밟고 예. 해준 다음에 일단 얘를 미리 먹어줄게요. 저건 안 밟을게요, 굳이. 헛! Clear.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Europa라고 하는 스테이지를 모두 clear 해봤습니다. 다음 map은 찐 마지막 map IO입니다. 나중에 돼서 또 업데이트 됐을 때 신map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긴 한데 지금 단계에서는 마지막 map IO를 나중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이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려요. Bye.